10초, 20초, 30초, 더, 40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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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50초, 더, 55, 56, 57, 58, 59, 60.
안녕하세요, 머슬핏TV입니다. 오늘은 일주일 동안 푸쉬업 개수를 떡상시켰던 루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원래는 풀업에도 적용했던 루틴인데 신뢰도에 문제가 있어서 확실히 효과를 본 푸쉬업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가짜사나이 2기에 지원하기 위해서 체력 검정을 두 번 자체적으로 실시했습니다. 종목은 푸쉬업, 싯업, 풀업, 버피, 스쿼트 이렇게 5가지 종목인데 각 종목별 1분간 최대 개수를 실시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첫 번째 측정은 5분간 러닝타임으로 쉬는 시간 없이 푸쉬업 64개, 싯업 48개, 버피 23개, 풀업 15개, 스쿼트 62개를 기록했습니다. 정확히 일주일 뒤에 재측정하기로 마음을 먹고 개수를 늘리기 위한 프로그램으로 GTG 프로그램을 응용해서 실시했습니다. 결과는 푸쉬업 77개, 싯업 53개, 풀업 20개, 버피 27개, 스쿼트 66개를 기록했는데 처음 측정과 약간 다른 조건이 각 종목마다 30초씩 휴식이 추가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처음 실시했던 푸쉬업 기록 향상만 신뢰할 만한 자료라고 생각을 해서 별거 없지만 푸쉬업 64개에서 일주일간 77개까지 늘렸던 훈련 방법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우선 첫 측정 이후 다음 날부터 바로 훈련에 들어갔습니다. GTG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본인 기록의 40%에서 80% 정도의 개수로 정자세와 일정한 템포로 계속 수행할 수 있어야 되고, 실패 지점에 도달하지 않을 정도의 강도로 충분히 휴식을 하고 여러 세트를 반복하는 루틴입니다. 훈련 첫 세트에 50개를 수행했을 때 펌핑감은 있었지만 자세라든지 템포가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수행할 수 있었고, 휴식 시간은 따로 정해놓지 않고 그냥 푸쉬업이 생각날 때마다 수행했습니다. 세트 간 휴식 시간이 길 때는 1시간 이상, 짧을 때는 10분 정도 만에 다시 수행을 하기도 했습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 정자세로 40개에서 50개 정도까지는 수행을 했고, 휴식 시간이 짧거나 피로가 심할 때는 최소 30개까지는 수행했습니다. 거의 50%에 가까운 개수를 마지노선으로 잡았네요. 푸쉬업 하실 때 손 간격은 다양하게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손 간격을 좁혀서 삼두근을 많이 개입시켰을 때 기록이 좋았는데, 이번 트레이닝에서는 개수의 압박이나 실패 지점까지 가지 않아도 된다라는 심리적 안정감 때문에 짧게 쉬고 다음 세트에는 손 간격을 충분히 넓혀서 가슴의 자극을 느끼면서 개수를 줄여서 수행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의도적으로 개수를 줄이는 게 아니라 자세와 템포를 유지할 수 없으면 멈춰야 된다라는 룰이 있기 때문에 강제적으로 멈추는 것이지 노력을 덜 하는 건 아닙니다. 회복이 안 돼서 개수가 적을 것 같더라도 매 순간 최선의 동작으로 수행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루에 7에서 10세트 정도 5일간 반복을 했고 6일차 때는 회복을 위해서 30개씩 3세트만 수행을 하고 7일차 때는 기록을 측정했습니다. 기록 측정 전까지만 해도 훈련 받을 때와 똑같이 몸도 무겁고 뻐근해서 기록이 향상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안 들었는데 기록을 측정하고 나니까 의외로 기록이 높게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무튼 체력 시험을 빠른 시일 내에 준비하셔야 되는 분들이 한번 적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